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오랜 강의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강의를 하고 있고요. 경험 많은 의사가 오진할 확률이 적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제가 바로 그 의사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여러분들 한글 문서 작성 기초 두 번째 시간이죠. 자, 두 번째 시간은요, 여러분들 메뉴판 보이시죠? 자, 이런 메뉴판을 갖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메뉴판을 갖다가 만들어 볼 거고요. 글자 모양, 문단 모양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을 갖다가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한글 프로그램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입력을 먼저 해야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한 줄 더 뛸 때는 엔터키 눌러주시면 되죠. 한 줄 더 뛸 때 엔터. 그리고 자, 이렇게 내용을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띄고자 할 때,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설렁탕하고 설렁탕이라는 글씨 쓰고 여기에서 이만큼 띄어 있죠. 자, 이렇게 이만큼 띄어 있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기 보시면 간격이 맞춰져 있는 거 보이세요? 자, 이렇게 간격이 이렇게 쭉 맞춰져 있는 거. 일정하게 간격이 이렇게 쭉 맞춰져 있는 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간격을 맞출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우리가, 자, 여러분들 이거 뛸 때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하죠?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스페이스바, 우리 긴 막대, 그죠? 컴퓨터에서 키보드에서 긴 막대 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간격을 띄죠. 자, 근데 스페이스바로 이렇게 간격을 맞추지 마시고, 자, 어떤 걸로 맞춘다, 여러분들? 자, 맞출 때 탭키, 자, 키보드에서 탭키를 눌러주세요. 탭이 어떤 거죠, 여러분들? 이거죠. 탭이라고 제가 가리키고 있는 거 보이죠? 이게 탭키죠. 자, 탭키를 눌러주세요. 설렁탕 치시고, 자, 설렁탕이라고 글씨를 쳤죠. 그리고 탭. 자, 탭이라고 쳐보세요. 자, 탭이라고 치면 이렇게 이동되는 거 보이세요? 보이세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탭, 탭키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이죠? 또 탭.
자, 탭을 갖다가 이용하시면 이렇게 일정한 간격 한 여덟 칸 정도를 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보이시죠? 탭 누를 때마다. 자, 그리고 왼쪽 방향키로 이, 이동하시면 다시 이렇게 앞으로 갑니다. 자, 보이시죠? 자, 그래서 탭키로 이렇게 띄워주세요. 저는 탭을 두 번 눌러서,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위치로 지금 이 위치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탭키 눌러서. 그리고 칠천 원 칠 하고 이렇게 적을게요. 그리고 엔터. 그리고 갈비탕. 자, 갈비탕이라고 하고 탭. 자, 여기로 옮기는 거 보이죠? 아까 이 위치로 또 탭. 그러면 어디로 간다? 여러분들 이 위치로 곧장 이동되는 거 보이죠? 자, 팔, 팔천 원 이렇게요. 엔터. 그 다음에 육개장이라고 적을게요. 육개장. 그리고 탭. 자, 탭키 누르니까 요 위치로 가는 거 보이죠? 또 탭 어디로 가요? 이 위치로. 자, 정확하게 그 위치 지점으로 이동되는 거 보이시죠? 탭 위치로. 그리고 팔천오백 원이래요. 팔천오백 원. 그리고 엔터. 도가니탕, 도가니탕. 자, 탭 누르시고 또 탭. 자, 어때요, 여러분들? 간격 딱 맞는 거 보이죠? 자, 만 사천 원. 엔터. 그 다음에 꼬리곰탕, 꼬리. 자, 꼬리곰탕. 그리고 탭, 탭. 어때요? 정확하게 맞죠? 만 육천 원. 엔터. 그 다음에 삼계탕. 삼계탕이요. 삼계탕. 탭, 또 탭. 자, 여러분들 탭키를 이용해서 지금 어때요? 이렇게 쭉 맞춘 거 보이죠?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떠한 일정한 간격으로 맞출 때는요, 스페이스바로 하지 마시고요, 탭키를 이용해서, 알겠죠? 탭키를 이용해서 맞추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페이스바로 이렇게 맞추다 보면은 이게 만약에 한 백 줄, 이백 줄 정도 된다고 생각했을 때 언제 스페이스바 다 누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죠? 맞죠? 그리고 정확하게 스페이스바를 갖다가 또 띈다라는 것도 힘들고, 이렇게 탭을 누르면 빠르게 그 위치에다가 여러분들이 딱 위치를 시킬 수 있으니까 편하게 맞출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러분들 입력을 갖다 이렇게 끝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글자 크기를 갖다 한번 조절을 해볼까요? 자, 글자 크기 이게 삼십이 포인트로 돼 있어요. 나눔 바른 펜이라는 글씨체로 돼 있고요. 자, 이제 글자 모양을 바꿔볼 거예요. 자, 블럭 설정 이렇게 잡으세요. 자, 매자 앞에다가 마우스 포인트. 자, 제가 움직이고 있는 게 마우스 포인트라고 그러죠. 자, 마우스 포인트로 블럭 설정. 자, 매자 앞에다가 마우스 포인트 놓고 키보드, 아니, 마우스 왼쪽 버튼 키 누른 채로 이렇게 드래그 하세요. 끌어주세요.
자, 이렇게 까맣게 지정하는 걸 뭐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블럭 설정을 잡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뭐라고요, 여러분들? 블럭 설정. 아시겠죠? 자, 블럭 설정은 뭐다? 이 부분에다가 뭐를 하겠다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항상 글자에 대해서 어떠한 설정을 한다라고 했을 때 첫 번째로 해줘야 할 작업이 뭐다? 블럭 설정이다. 이렇게 까맣게 지정하는 거. 자, 이렇게 까맣게 지정하는 거 됐습니까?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글자 모양을 해볼 건데요. 자, 글자 모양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이 블럭 설정 안에서 자, 마우스 포인트 갖다 대세요. 그리고 오른쪽, 자, 오른쪽 버튼 누르면 뭐가 나온다고 그랬죠? 바로가기 메뉴가 나온다. 여러분들 이렇게 메뉴가 나와요. 쭉. 거기서 어디로 간다? 글자 모양. 자, 글자 모양 돼 있죠? 단축키는 Alt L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Alt L 클릭. 자, 글자 모양이라고 창 나오는 거 보이죠? 자, 글자 크기, 글자 크기는 얼마로 하느냐? 삼십이 정도로 할게요. 여기 삼, 여기 글자 크기 있죠? 지금 십이에요. 이 크기가 삼십이라고 이렇게. 자, 삼십이라고 해주시고, 아니면 직접 적어주셔도 되세요. 삼십이라고. 자, 보이시죠? 밑에 미리 보기. 아, 이 정도로 커지는 거구나. 삼십이. 그 다음에 글자체, 글꼴이라고 돼 있죠. 함초롱 바탕이라고 돼 있죠. 자, 글자, 글자체는 저는 뭐라고 할 거냐면, 자, 나눔 발음펜이라고 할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누르시면 글자체 목록이 쭉 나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설치를 하셔야 돼요. 글자체가 있을 수도 있고 없는 분들도 있, 있어요, 기본적으로. 자, 나눔 발음펜이라는 글씨체를 갖다 설치를 하겠습니다. 저는 설정을 하겠어요. 나눔 발음펜. 자, 보이시죠? 나눔 발음펜이라고. 자, 됐습니까, 여러분들? 글씨체 요렇게. 자, 그리고 설정하고 나올게요. 설정. 어때요? 글씨. 오, 글씨가 엄청 커졌네요. 그죠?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자, 이게 나눔 발음펜. 요 글씨가 뭐다, 여러분들? 자, 요 글씨가 나눔 발음펜이고 크기가 삼십이만큼 커진 거예요. 요 글씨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자, 지금 글자체하고 글자 크기를 바꿔본 거예요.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메뉴판. 이거 각각 글씨를 갖다 다르게 했죠? 색깔을. 자, 각각 따로 해볼게요. 자, 몇 자만 글씨 색깔 바꾸겠다. 블럭 설정 잡고, 이렇게 블럭 설정 잡고, 여러분들 오른쪽 글자 모양. 말 그대로 글자에 대한 모양을 바꾸겠다. 오른쪽. 자, 블럭 설정. 요 글씨만 바꿀 거니까 이, 이 글씨만 글, 블럭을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뭐 한다? 오른쪽 글자 모양 클릭.
자, 색깔. 여러분들 글자 색깔은 어디에서 바꾼다? 여기 보이세요? 글자 색 이렇게 돼 있죠? 글자 색 클릭. 그리고 뭐 한다? 여러분들이 바꾸고자 하는 글씨색 바꿔보세요. 자, 빨강색으로. 자, 빨강색으로 이렇게 해볼까요? 빨강. 보이죠? 어, 근데 아마 이런 분들 있으실 거예요. 선생님, 저 빨간색이 안 나오는데요. 뭐 빨간색 이렇게 선생님처럼 빨간색, 주황색 나와야 하는데 그게 안 나와요. 막 이런 분들 계세요. 자, 그런 분들은 어디로 가시냐면, 자, 여기 보이세요? 자, 여기 색상 테마라고 제가 가리키는 거 보이죠? 색상 테마에서 여러분들 어, 지금 기본으로 돼 있으면 이렇게 보이죠? 기본으로 돼 있으면 아마 기본으로 돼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루비색 보이죠? 이걸 갖다 바꿔주세요. 색상 테마에서, 색상 테마에서 기본으로 돼 있는데 오피스라고. 자, 그러면 보이시죠? 자, 빨간색으로 하겠다. 그리고 설정. 자, 빈 곳에서 클릭 해제시켜 주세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매자만 글씨 빨간색으로 바뀐 거 보이죠? 어, 뉴자도 해볼게요. 뉴자만 글씨 바꾸겠다. 뉴자만 블럭 설정 잡고. 자, 그리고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오른쪽 글자 모양. 그죠? 여기에서 이렇게 색깔 바꿔볼게요. 어때요? 판자도 바꿔보죠. 블럭 설정 잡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해도 된다, 안 된다? 여기서 해도 돼요. 여기 서식 도구 모음, 서식 도구 상자라고 그러죠? 여기 이 부분, 여기서 글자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해도 돼요. 자, 여기서 나는 요 색으로 하겠다. 주황색. 자, 어때요? 자, 바뀌는 거 보입니까? 자, 이렇게요. 자, 그래서 메뉴판 글씨를 갖다 이렇게 바꿔봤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메뉴라는 글씨, 이거 그림자 들어가 있죠. 어, 글씨가 좀 작은, 작은데요. 그죠? 글씨 좀 작게 만들게요. 이십 포인트 글씨 좀 작게 하고 그림자 넣어볼게요. 자, 블럭 설정 잡고 얘를 좀 글씨를 작게 하겠다. 자, 오른쪽 글자 모양 이십이라고 할게요. 삼십인데 이십. 글자체는 그냥 놔두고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속성, 여러분들 속성 보이세요? 속성. 자, 속성 가서 이게 뭐다, 여러분들? 진하게. 여기 글씨 나오는 거 보이죠? 진하게. 자, 이거 누르면 뭐가 된다? 진하게. 자, 보이세요? 글씨 진하게 되는 거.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해제. 자, 진하게. 이거 뭘까요, 여러분들? 기울임이에요. 이거 눌러주시면 글씨가 이렇게 약간 기울어지죠? 기울임. 다시 한번 누르면 해제되고요. 자, 이건 밑줄. 자, 보이세요? 밑줄. 자, 이거는 취소선. 자, 글씨 취소할 때 취소선. 자, 외곽선. 자, 보이시죠? 자, 이거는 뭐다? 그림자. 자, 보이세요? 그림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거는 뭐다? 양각. 글씨 튀어나온 효과라고 그래요. 음각. 글씨 들어가는 효과. 자, 여기 그림자 넣으라고 그랬으니까 그림자 선택하고 설정. 자, 어때요?
그림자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 글자를 갖다 이렇게 꾸미는 작업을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만들었네. 그죠, 여러분들? 여기 있는 글씨들, 자, 글씨체 바꿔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글씨체는 태나무라고 돼 있고 십사 포인트. 여기 있는 글씨체들 태나무 십사로 바꿔볼게요. 자, 블럭 설정 잡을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우스로 드래그 하세요. 쭉 왼쪽 버튼 누른 채로 드래그 여기까지 끌어주세요. 자, 이렇게 드래그해서 블럭 설정 잡고요. 자, 글씨체를 태나무라는 글씨체로 바꾸라고 그랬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른쪽 버튼 글자 모양, 글자 모양. 자, 그리고 여기에서 태나무, 글씨체는 태나무 십사. 우선은 십사라고 바꿀게요. 십사, 글씨 크기 십사로 하고요. 태나무, 여기 함초롱 바탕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눌러서 자, 마우스 이렇게 돌리세요. 여러분 마우스 휠 있죠? 동그란 거 돌려보세요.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죠? 여기 태나무라는 글씨체를 한번 찾아보세요. 태나무, 아마 태나무가, 태나무는 있을 거예요. 거의. 태나무 글씨체. 선생님, 전 태나무가 없는데요. 그러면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어, 글씨체를 똑같이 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들? 어떻게 글씨체를 바꾸고 글자를 크기를 어떻게 조정하고 이런 걸 배우는 거지 꼭 글씨체가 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글씨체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글씨체도 설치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설정. 자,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바뀌는 거 보이세요? 자, 여러분들 바뀌죠? 이렇게. 자, 이게 태나무라는 글씨체예요. 자, 이렇게 바뀌었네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지금 이렇게 바꿔놓은 거. 자, 그리고 이제 뭐를 해볼 거냐면요. 우리 글자 모양에서, 자, 지금 뭐 하는 건지 아시겠습니까? 글자 모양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알겠죠? 아, 글자에 대한 모양들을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구나라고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이제 갈비탕, 여기 보면 이렇게 색깔 들어가 있죠, 여러분들. 빨간색으로 글자 색깔 들어가 있고 뒤에 배경이 들어가 있죠. 빨간색으로. 이거 음영색이라고 그래요. 뒤에 배경색을요. 자, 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갈비탕을 블럭 설정 잡으세요. 갈비탕을 이렇게, 자, 이 부분. 자, 갈비탕 부분 블럭 설정 잡고 어디로 간다? 오른쪽 글자 모양. 자, 보이죠? 글자 모양 클릭 또는 단축키로 Alt키 누르고 L이라고 눌러도 돼요. 자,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 단축키 Alt키 누르고 L. 여기 Alt 있죠? Alt키를 누른 채로 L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게 이제 단축키.
자, 여기에서는 제가 어, Alt L 눌러서 한번 단축키로 불러봤습니다. 또는 저 잘 안 되는데요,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오른쪽 글자 모양. 자, 이렇게 가가지고 글자 색깔, 글자 색깔 빨간색으로 음영색, 여기 보이세요? 뒤에 음영색, 음영색을 뭐라고 한다, 여러분들? 뒤에 배경색. 자, 이 글자는 빨간색으로 있죠. 뒤에 배경색은 좀 연한 빨간색으로 보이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어떠세요? 이렇게 보기 좋게 변경되는 거 보이죠? 설정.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글자가 이렇게 색깔이 빨간색으로 되고 뒤에, 그죠? 배경으로 이렇게 음영이라고 그래요. 뒤에 음영색, 배경색 들어간 거 보이죠? 자, 이렇게 좀 강조가 되죠. 자, 다른 것도 한번 해봐야죠. 자, 도가니탕. 잠깐만요. 자, 도가니탕 보이죠? 삼계탕. 이것도 이렇게 만들어 봐야죠. 자, 도가니탕 어떻게 해야 돼요? 블럭 설정 잡고 여러분들 오른쪽 글자 모양. 자, 도가니탕 파란색으로, 글자색은 파랑색, 음영색은 연한 파랑 이런 걸로, 그죠? 이렇게. 그리고 설정. 자, 그 다음에 삼계탕 있죠. 삼계탕도 마찬가지예요. 삼계탕도 블럭 설정 잡고, 자, 이것도 오른쪽 글자 모양, 글자색 이렇게 할게요. 글자색 보라색으로 하고 음영색은 보라색 엷은 걸로 이렇게 보이시죠? 설정. 자, 됐습니까? 어떠세요, 여러분들? 메뉴판 예쁘게 만들어졌네요. 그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거죠. 자, 글자 모양. 자, 보이죠? 글자 모양을 이용해서 이렇게 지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래서 블럭 설정 잡고, 항상 글자에 대한 설정을 할 때는 뭐를 먼저 해야 한다? 이렇게 블럭을 먼저 지정을 해야 돼요. 자, 그죠? 그리고 오른쪽 여러분들 글자 모양. 자, 그래서 글자 크기, 글자체. 자, 그리고 속성 부분에 대해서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가 뭐 하는 건지 대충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가 설명드릴 거는 여기 장평하고 자간 한번 설명드릴게요. 장평이 뭐냐? 장평 백으로 돼 있죠. 장평은 글자의 폭을 조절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백으로 돼 있죠. 자, 장평 이게 백 퍼센트인데 이걸 늘려볼게요. 자, 밑에 보세요. 여기 여기 밑에 글자가 옆으로 펑퍼짐해지는 거 보이세요? 글자를 갖다가 이렇게 옆으로 펑퍼짐하게 만들어 주는 걸 우리가 장평을 조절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어떠세요? 그죠? 글자가 옆으로 이렇게 널찍해지죠. 이게 이제 장평. 자, 보이세요? 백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해주면 글자가 옆으로 펑퍼짐하는 거. 설정 어때요? 글자 옆으로 이렇게. 자, 이게 장평 조절된 거예요. 자, 블럭 설정 잡고 오른쪽 글자 모양. 장평이 여러분들 백이죠. 기본이 백이에요. 기본이 백이고, 자, 백 하면 설정하면 원래대로 이게.
그러면 장평을 갖다 작게 한다. 백이 기본인데 백보다 작게 팔십으로 하면 어떻게 된다? 글씨를 얄싹하게 만든다고 그래요. 보이죠? 이렇게 글씨가 얇아지는 거. 자, 이해되십니까? 설정 어때요? 글씨가 얇아지는 거 보이죠? 이게 장평. 자, 오른쪽 글자 모양. 자, 장평. 장평이라는 게 뭔지 아시겠죠? 대충. 자간은 뭘까요? 글자 사이의 간격. 글자와 그, 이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을 자간이라고 그래요. 영으로 돼 있죠. 자, 영보다 이제 커지잖아요. 보이죠? 자간을 갖다가 이렇게 크게 하면 어떻게 돼? 어떻게 된다? 글자와 글자 사이가 벌어집니다. 자, 보이시죠? 내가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을 좀 벌이고, 벌리고 싶다. 이때 이제 자간을 조절하시면 되세요. 십이라고 돼 있죠? 설정 어때요? 이렇게 벌어지는 거 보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글자 모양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글자 모양 어떤 건지 아시겠죠? 우리 글자 모양 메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문단 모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글자 모양은 말 그대로 글자에 대한 모양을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바꾸는 걸 갖다 해본 거죠. 문단 모양은 뭐냐면 이제 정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렬. 자, 이걸 갖다가 내가 이제 정렬을 하겠다. 그러니까 문서에 이 제목이 메뉴판 있죠. 이 글씨가 이 문서의 가운데에 오게 하겠다. 지금 여러분 문서가 여기서부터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문서 내용이겠죠. 이렇게 이 글씨가 여기 가운데에 오게 딱 맞추겠다. 자, 그런 거 하고 싶다. 그죠? 자, 그런 걸 갖다가 어디에서 문단 모양에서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블럭 설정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블럭 설정 잡고요. 자, 내가 가운데로 정렬하겠다. 그걸 문단 모양이라고 그래요. 블럭 설정 잡고 오른쪽 문단 모양, 아까 글자 모양 말고 그 밑에 문단 모양 있죠. 문단 모양 클릭. 자, 문단 모양 클릭하시면 문단 모양이라고 창이 뜹니다. 이렇게 대화 상자가. 그죠? 여기 보면 여러분들 정렬 방식이라고 있죠. 자, 양쪽 정렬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양쪽 정렬 되어 있죠. 자, 양쪽 정렬은 정렬이 안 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우리 처음 입력한 상태 그냥 왼쪽 정렬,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 배분 정렬, 나눔 정렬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거기서 여러분들 가운데 정렬 한번 눌러볼게요. 가운데 정렬은 글씨를 가운데로 정렬한다. 설정 어때요? 글씨가 자, 이 문서의 가운데에 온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보이, 보이죠? 요 문서에서 어떻게 이 가운데에 글씨가 딱 정렬이 된다. 이게 뭐라고요? 가운데 정렬. 어때요? 글씨 가운데 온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가운데로 글씨를 정렬을 시킨 거예요. 자, 이렇게 블럭 설정 잡고 여러분들 위에서 하셔도 돼요. 위에 보면은 서식 도구 모음 여기 보이죠? 이 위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정렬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왼쪽 정렬 보이죠? 글씨 왼쪽으로 되는 거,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 이거 배분 정렬이라고 해서 배분 정렬은 글씨를 일정한 간격으로 배분을 시키는 거예요. 이럴 목적으로 쓰는 건 이제 배분 정렬. 여러분들이 왼쪽, 가운데, 오른쪽, 양쪽 정렬 안 돼 있는 상태, 이렇게 세 가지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메뉴판 정렬시켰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죠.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설렁탕 있죠. 설렁탕, 갈비탕 이렇게. 근데 이거 잘 보시면 이게 문서가 여기죠, 여러분들. 여기, 여기서부터 우리 입력됐죠. 여기에서 이만큼 띄어 있는 거 보이세요? 요만큼 지금 문서가 이렇게 띄어져 있죠. 글씨들이. 자, 글씨들이 요만큼 띄어져 있는 거 보이죠? 이걸 갖다 뭐라고 그런다? 왼쪽 여백이라고 그래요. 자, 여기서 왼쪽 여백을 준 거예요. 왼쪽에서 뭐를 줬다? 여백을, 빈 공간을 줘서 이렇게 띈 거예요. 자, 나는 왼쪽에서 요만큼 띄어가지고 이렇게 띄우고 싶어요, 글씨들을. 자, 그걸 갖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은 여러분들 여기에 딱 붙어 있죠. 왼쪽에 딱 정렬돼 있죠. 요 내용들이. 자, 블럭 설정 잡아 볼게요. 이렇게 블럭 설정 잡고, 자, 블럭 설정 잡았죠? 이렇게 블럭 설정. 자, 어, 블럭 설정 잘 안 되시는 분 된, 이, 있죠? 자, 이거 I자 모양을 설자 앞에다 놓고 왼쪽 버튼 키 누른 채로 쭉 끌어주세요. 밑으로. 자, 이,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블럭 설정은. 자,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서 블럭 설정한 부분 안에서 오른쪽 뭐라고 한다? 문단 모양 클릭. 문단 모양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창 나오죠. 문단 모양이라고. 여기서 여백 있죠. 여백. 여백이 뭐죠? 이렇게 비어, 비어있는 공간을 여백이라고 그러죠. 왼쪽. 자, 왼쪽 이렇게 돼 있죠. 왼쪽 여백. 자, 왼쪽 여백 여기 영영으로 돼 있죠. 이십이라고 한번 해보세요. 자, 이십. 자, 왼쪽 여백 이십. 여러분들 왼쪽 여백 이십만큼 줘라. 그러니까 여기 문서가 있으면 여기에서 왼쪽에서 이십만큼 띄어라 이 뜻이에요. 알겠죠? 왼쪽 여백 이십. 자, 이렇게 이십이라고 한번 줘보시고 설정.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여기 이 눈금자 위에 보세요. 자, 이 눈금자 보면은 여기에서 이십만큼 띈 거예요. 이렇게 이십만큼. 자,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이십만큼 띈 거. 자, 이게 바로 왼쪽 여백을 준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한꺼번에 띄고자 할 때 어떻게 준다? 이렇게 여백을 이용해서 뛸 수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띄고자 할 때 이렇게 블럭 설정 잡고 문단 모양 가서 왼쪽 여백으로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스페이스바가 눌러서 막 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왼쪽 여백 보이시죠? 이렇게 왼쪽에서 이만큼 띈 거. 자, 블럭 설정 잡고, 그래서 오른쪽 문단 모양, 왼쪽 여백. 더 띄고 싶으면 뭐 삼십 이렇게 하면 삼십 더 들어가겠죠. 삼십만큼. 여기에서 왼쪽에서 삼십만큼 여기 보이죠? 설정 어때요? 더 뛰겠죠. 이렇게 삼십만큼. 그리고 어, 선생님 이 뒤에 간격이 안 맞는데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죠? 커서를 여기다 놓고, 자, 커서 여기다 놓고 뭐 하면 되죠? Delete 키. Delete가 뭐야? Delete 키가 삭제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우리 키보드에서 delete 키 있죠? Delete 키 요거 요거 삭제할 때 쓰는 키 됐죠? 커서를 여기다 놓고 delete 키 누르면 어떻게 돼요? 뒤에 있는 거 삭제하겠죠? 이렇게 당겨오는 거예요. 여기서 delete 이렇게 맞추면 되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문단 모양, 문단 모양에서 뭐 한다? 왼쪽, 오른쪽, 가운데 정렬하고 여백 같은 거. 자, 그리고 보세요. 블럭 설정 잡고 오른쪽 문단 모양. 자, 여기 보면 왼쪽 여백, 오른쪽 여백, 오른쪽에서 얼만큼 뛰겠다 이렇게 오른쪽 여백, 왼쪽, 오른쪽. 그리고 뭐 다른 것들보다 우선은 제가 여기서 설명드릴 거는 줄 간격도 알아두시고, 줄 간격. 여러분들 이 줄과 줄 사이의 간격을 얘기하는 거겠죠? 어, 여기 보이죠? 이 줄과 요 줄 사이의 간격. 이게 기본 백육십으로 돼 있어요. 보이세요? 백육십. 자, 나는 더 벌리고 싶다. 그럼 이걸 갖다가 높여주면 되겠죠. 자, 보세요. 자, 백육십으로 돼 있는데 만약에 내가 이걸 갖다가 좀 좁히겠다. 그러면 이걸 갖다, 자, 백육십 대신에 이렇게 백삼십 해볼까요? 백삼십. 자, 백삼십하고 설정. 그럼 어때요? 좁아지는 거 보이세요? 어, 이렇게 좁아지는 거. 그죠? 줄 간격을 버리겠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셔도 되세요. 여러분들 위에 도구 모음 있죠? 여기 도구 모음 백삼십 대 있는 거 보이죠? 이거 눌러서 여기서 백육십. 어때요? 기본이 백육십이라고 그랬죠. 더 벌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눌러서 백팔십. 어때요? 더 벌어지는 거 보이죠? 자, 이렇게 줄 간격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서식 도구 상자에서 하시면 좀 간단하게 할 수 있겠죠. 오른쪽 문단 모양. 자, 그래서 문단 모양에서 하는 기능들, 아, 이런 것들 하는 거구나. 정렬, 여백 같은 거 주고 줄 간격을 조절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메뉴판을 갖다가 만들어 봤습니다. 메뉴판 저장해 놓을게요. 파일에서 저장할 때 어디로 가야죠? 파일에서 저장하기. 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메뉴판 저장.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 어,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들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